안녕하세요. 저희는 추잡맨.
추자맨!
네, 오늘은요, 저희가 오 개국어를 하면 좋은 점, 안 좋은 점을 여러분께 네 개씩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가시죠!
저희는 일본에서 태어났고요. 저희 부모님은 두 분 다 한국인이시고요. 삼 년 반 동안 필리핀에서 영어와 필리핀어를 배웠고요. 또 지금은 독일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떤 언어를 하시는지 아시겠죠? 오, 오랜만이다. 나 지난날에 성형하고 왔잖아. 여기, 어? 여기 좀 깎아먹 어때?
어머, 예쁘게 됐다. 얼굴이 조그매졌네.
整形したって聞いた？
え、誰
右の方。
え？
やばくない？
あの人？
うわー。
あの顔で？
좋지? 셀카나 찍을까? 그래 그래.
あの顔で整形はマジノだ。
ね、それ韓国語。
ノだったのか
何回言うの？
あ、ごめんごめんごめん。間違えたかも。
あっち向いて。Hallo.
Wie geht's?
Ah, sehr gut. Was, ma was machst du jetzt?
Was? Ich spaziere.
Ah, ich auch.
Und du?
Ich auch. Mit meinem neuen Freund.
Du auch? Oh, mein Freund.
Er ist neunzehn.
Wo ist die Alte? Geh.
Ich muss los. Tschüss. 久しぶ
久しぶり。なんでそんなテンション高いの？ちょっと気持ち悪い。
り。いや、もう彼氏と別れちゃって。
どんだけ彼氏と別れてんの？
お前の友達。
あらの友達、ごめん。
俺行かないと。
あ、 Bye。 Hey, what's up?
Hey. Oh, I'm good.
Oh, by the way, why are you here? I thought you were in Florida.
Yeah, like I failed for twice.
Twice?
Hey, why are you telling me like that? I'm really sad. Go away from me.
Oh, I'm sorry. Sorry. 아!
오랜만이다.
형님, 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다.
아, 형님, 근데 김치를 <laughs> 드셨나봐요.
많이 먹었다.
아, 그 이백삼 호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가만히 있어봐.
불났어요.
아. 간다. 고맙다.
안녕히 가십시오.
아!
Ay, nako!
Sorry po, sorry po, sorry po.
Ano ba yan? Oh!
숨어!
Kumusta ka buhay?
Bilis! Nasaan ang palikuran?
Ah, diretso katabi ng Jollibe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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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salamat!
Sandali! Bilis! 얘들아, 집중! 누구야? 또 너니? 너 내가 그만 지각하라 했지? 밖에 나가 서 있어.
죄송합니다. 네.
이번엔 또 누구니? 어, 너 어제 뭐 했어?
아, 제가 어제 늦게 자서요.
그래? 가방 풀고 앉아.
네.
야, 우리 여행 가는데 맛집 좀 찾아보자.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어때? 여기 꽤 맛있다고 평가되는 것 같은데?
여기 일본 정보로는 망했다고 돼 있는데?
그러네.
그리고 여기보다 여기가 더 맛있대.
이거? 어, 잠깐만, 내가 영어로 한번 찾아볼게.
어.
어, 야, 여기 쿠폰까지 있어. 여기로 할까?
완전 싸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갈까?